순례자를 위한 새벽묵상 3월 21일 연약함을 통해 주신 사명 히브리서 5장 1절에서 10절 말씀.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소나무는 봄에 한 마디만큼만 자라는 느린 나무입니다. 가을까지 자라는 다른 나무의 그늘에서는 살기 힘든 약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무가 없는 척박한 땅에서 자랍니다. 그래도 느리게 자라는 그 한 마디가 단단하게 속을 채웁니다. 그 결과 평균 수명 3000년 이상 가장 오래 사는 생명체로 벼랑 끝에서도 바위를 쪼개며 아름다운 자태를 보여줍니다. 느리고 약해도 제 속도로 속을 채우는 삶의 신비를 통해 느리고 약한 이들의 위로가 되어줍니다. 낮아지고 약해지셔서 영광에 이르신 예수님 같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높아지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 낮아져 우리를 위해 우리처럼 약해지셨습니다. 그런 주님을 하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높여주셨습니다. 약해지고 낮아지는 사랑으로 영광스러워지는 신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왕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도 그 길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만 믿고 가만히 있으란 뜻이겠습니까? 주님을 의지해 그 길을 따르라는 부르심입니다. 그 길을 따라 놀라운 영광에 참여하라는 초대입니다. 세상은 더 성공하고 높아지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앞서가신 대제사장의 길은 다릅니다. 낮아지고 약해져서 우리의 연약함에 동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셔야만 했습니다. 고난을 받아들이는 순종을 배우셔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이처럼 약해지고 그로 인한 고난을 받아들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해 사랑과 순종으로 연약함을 통과한 결과 영광에 이르셨습니다. 주님을 쫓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의 연약함은 기회입니다. 약해지고 낮아질 때 더 공감하고 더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 자신도 연약함에 휩싸여 있기에 더 너그러진다고 바울은 강조합니다. 주님도 우리처럼 연약해지셔서 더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사랑의 기회로 받아들일 때, 연약함 그대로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단단히 채울 때 소나무처럼 위로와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연약함으로 바위를 쪼개고 벼랑 끝에서도 푸른 잎을 돋게 합니다. 소나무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더욱 사랑할 수 있게 하는 나의 연약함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직 주님을 닮게 하옵소서. 낮아지고 약해지신 순종으로 사랑하신 길을 따르게 하소서. 높아지고 강해지라는 세상의 유혹에 속지 않고 주님 뜻이라면 기꺼이 약해지고 낮아지게 하소서. 주님 부르심이라면 사랑으로 기꺼이 실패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짙은 천으로 머리를 가리고 공허한 시선 하늘을 보네. 내 속에 우는 어린아이와 우물가로 가네. 고립되었던 나의 삶 속에 기적과 같이 찾아온 음성, 오래 꿈꿔온 인생의 만남 우물가에 있네. 나를 마중하시네. 생명의 물을 주러 오랜 결핍을 채우며 내 안에 샘물 솟아나네. 나를 기다리시네. 품에 안아주시려 깊은 거절감을 잊고 영원한 사귐을 얻네. 고립되었던 나의 삶 속에 기적과 같이 찾아온 음성, 오래 꿈꿔온 인생의 만남 우물가에 있네. 나를 마중하시네. 생명의 물을 주러 오랜 결핍을 채우며 내 안에 샘물 솟아나네. 나를 기다리시네. 품에 안아주시려 깊은 거절감을 잊고 영원한 사귐을 얻네. 주를 예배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헛된 방향을 구하던 나에게 참길이 되시네. 주를 소개하리라. 메시아 그리스도 나의 영원한 하늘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헛된 방향을 구하던 나에게 참길이 되시네. 주를 소개하리라. 메시아 그리스도 나의 영원한 하늘 아버지 사랑합니다. 나의 영원한 하늘 아버지.
사랑합니다.